안녕하세요. 주식훈련소입니다. 오늘은 구월 이십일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세 시 십구 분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음, 항상 그랬던 것처럼 국내 주식이랑 비트코인, 뭐 나스닥도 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시장이 변동성이 엄청 좋아서 매매하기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물론 단타 기준이고요. 어, 어, 지금 양지사가, 야, 이거 보면은 참 무섭네요. 예, 이게, 와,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그 김대용 씨라고 있죠? 김대용. 이분이 그 작업을 쳤던 주식이 몇 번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기억을 하는데 지금 어, 뭐 양지사 지금 이거를 이분이 좀 처음에 운전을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오늘 뭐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줬습니다. 야, 이 진짜 세력, 세력이라고 봐야죠. 이 정도면은. 예, 아, 그, 그 금액이 좀 큰 걸로 알고 있는데 운용하는 금액이 대단하네요. 예. 그래서 저는 뭐 여기 위에서는 할 엄두를 못 냈고요. 예, 이 밑에 구간에서만 저는 매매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양지사가 오늘 브이아이만 <laughs> 한 몇 번인지 모르겠네. 야, 이게 오늘 브이아이만 한 네, 한 네 번 걸린 것 같아요. 어, 위로 갈 때 한 번, 내려갈 때 두 번, 위로 갈 때 한 번, 또 내려갈 때 지금 한 번 이건 것 같은데 다섯 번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그래서 정말 대단한 주식이다. 음, 지금과 같은 하락장에서 엄청난 거래대금과 변동성을 보여줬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뭐 오늘 수급적인 측면을 보면 외국인이 오늘도 팔았고요. 어, 선물을 팔았고 코스피는 많이 팔았는데 코스닥은 이제 장 초반부터 팔다가 오후에는 조금 사들이는 모습으로 끝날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래서 오늘 매매한 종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대주산업을 어, 제가 이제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사모으는 이유가 있다. 음, 일단은 차트 자리가 어, 지금 이 장기 이평을 뚫어줄 시간이 좀 다가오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제가 가급적이면 항상 매일매일 종목을 보고 있었습니다. 음, 그래가지고 어, 오늘 그 날이 찾아와가지고 예, 운이 좋게 오늘 고점에 매도를 좀 할 수가 있었고요. 아, 이제 어제 장중에 사고 장중에 좀 물량을 덜어내고요. 시, 어제 시간 외에서도 조금 팔았어요. 팔고 오늘 최종적으로 음, 오백오십일 주를 팔았네요. 제가 아마 한 천 주 정도 들고 있었던 것 같은데 오백오십일 주 정리를 싹 다 했고요. 어, 지금 뭐 종가 베팅이라던가 뭐 시간에 추가적인 의-, 움직임을 기대해서 어, 장 막판에 매수세가 들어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또 이제 이게 좀 해지 역할도 하기 때문에 이제 오늘 미장, 미장에서 새, 내일 새벽 세 시에 뭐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니까 음, 좀 해지 성격으로 막판에 돈이 들어온 것 같아요. 이제 양지사는 무너지다 보니까 대안으로 이제 대주산업을 골라서 이제 매수세가 들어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뭐 저는 뭐 이거를 뭐 종가 베팅 할 생각은 없고요. 뭐 최대한 항상 계좌를 비우고 비우고 그 이제 그날 강한 거를 매매하겠다 이런 관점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삼 기를 매매를 했습니다. 예, 삼 기를 매매를 했고 어제도 했지만 오늘도 했죠. 음, 차트 자리가 좋았고요. 어, 장 초반에 사서 쭉 팔고 또 위에서도 사서 팔고 밑에서 눌릴 때도 사서 팔고 그 다음에 이제 장중에 계속 사 모았습니다. 예, 계속 분할로 샀고요. 어, 그랬던 이유는 거래대금이 많이 터진 편이고 좀 대마불사 뭐 이런 관점이죠. 어, 장 막판에 들어 올리면서 끝낼 것 같다는 기대감으로 예, 좀 약수익으로 오후에는 약수익으로 나왔고 오전에는 뭐 한 이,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던 것 같아요. 그럼 최종적으로는 그래서 수익률이 많이 깎였지만 수익금, 수익금을 조금 올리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사천구백 원도 뚫어줄 걸 기대했는데 그러진 않았어요. 뭐 이런 경우에 뭐 시간에서도 올릴 수 있고, 이제 오늘 미장이 안 좋다 보니까 뭐, 아, 미장이 안 좋을 수 있으니까 뭐 내일 주가, 오늘 미장이 안 좋다면 내일 주가 장초반이나 이럴 때 빼고 또 오후에 올릴 수도 있고, 뭐 그거는 뭐 그날에 따라서 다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국전자인증을 매매를 했습니다. 예. 어, 이제 애플 뉴스가 있었죠. 뭐 인앱 결제 수수료 올린다 이런 것도 있고 해가지고 얘가 이제 애플로 움직였었기 때문에 애플페이로 움직였었죠. 그래서 이제 돈이 들어온 게 있었기 때문에 오늘도 좀 매매를 하긴 해봐야겠다 생각을 해서 이제 두 번 나눠 사가지고 두 번 나눠서 팔았습니다. 비중은 별로 크게 안 했어요. 시장에서 주목을 받지 못하더라고요. 음. 어, 그 다음에 어, 로보티즈. 로보티즈는 음, 얘도 장중에 이제 사 모아서요. 이제 어제 장대 양봉이 떴기 때문에 오늘 변동성은 크지 않더라도 좀 매매해볼만 하지 않나 생각을 했고요. 또 오후에 지수가 조금 회복을 해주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가지고 어, 본전가 정도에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도 비중은 그렇게 많이는 안 들어갔는데 음, 뭐 본전에 나왔다. 음, 손실, 손실이 아니라 이제 본전으로 나왔기 때문에 슈퍼 세이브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오늘 종목들이 보시면 음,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뭐 모트렉스, 어, 그리고 다른 종목들이 좀 죽었는데요. 삼보모터스 상한가 같죠. 오늘 자율주행 테마가 주도 테마였어요. 그래가지고 어, 제가 다른 걸 막 삼 기 쪽을 계속 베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얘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장 막판에 양지사랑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막 힘겨루기 할 때 삼 기 포함해서 그때 그냥 짧게 어, 정말 소액으로 했습니다. 그냥 기록 남기기용, 음, 고점에서도 사고 팔 수 있는 구간이 있는가 좀 시험 삼아 해봤는데 짧게 스캘핑으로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예, 매수 자리를 높게 잡더라도 워낙 오늘 이 종목이 강했기 때문에 오늘 거래대금이 이제 천사백억 정도가 터졌거든요.
그래서 기록 남기기용으로 음, 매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섯 종목을 했고, 수익금은 대주산업이랑 삼 기에서 대부분이 발생을 했고, 수익률은 대주산업이 압도적으로 좋았습니다. 어, 삼 기는 오늘 사고판 금액이 아마 천오백만 원이네요. 그래서 오늘 좀 많이 했어요, 삼 기를. 자, 이렇게 해서, 음, 국내 주식 매매는 설명을 마치고요. 어, 뭐 지수 차트라던가 이런 건 뭐 따로 보지 않겠습니다. 예, 오늘이랑 내일 새벽 해가지고 에프오엠씨 및 미국 증시에 따라서 내일 방향이, 우리나라도 방향이 나올 거기 때문에, 어, 내일, 어, 이제 매매 영상에서, 음, 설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보도록 할게요. 음, 비트코인을 보면 나스닥, 음, 또 이 자리입니다. 이 추세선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고요. 어, 얘도 에프오엠씨가 있으니까 별다른 세-, 설명은 생략을 하도록 하고, 어, 비트코인은 얘도 뭐 비슷한 자리에서 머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아톰이랑 칠리즈는 이제 어제 영상에 써 있었는데, 어, 아톰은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여주면은, 어, 아직 추세가 살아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장 마감됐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음, 지금 staking 하고 있는 거 뭐 그 unstaking 하지는 않았어요. 음, 저는 좀 더 위에서 팔고 싶기 때문에 좀 기다려 보도록 하고요. 음, 칠리즈 같은 경우에도 얘가 상대적으로 더 잘 버티는 모습이었는데, 어, 이제 어제 새벽이랑, 아, 오늘 새벽까지는 그랬는데 일봉 바뀌고 나서는, 어, 이제 하락폭이 좀 컸습니다. 음, 이게 다 얘가 올라갈 거라면 다 이런 것들이, 어, 이제 차익 실현 물량 던지게끔 유도를 하고 이제 고점에서 잡은 사람들 물량을 털려고 하는 움직임일 겁니다. 움직임일 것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매수 평단이 좋으신 분들은 뭐 좀 더 가져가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최근에 이제 이더리움은 많이 약세죠. 음, 지금 오른 게 있기 때문에 많이 빠져도 다른 알트에 비해서 그렇게 차트 위치가 나쁜 건 아닙니다. 뭐 지엠티라던가 뭐 메타버스 애들 같은 경우, 엔에프티 메타버스 애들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전저점을 뚫을랑 말랑 하고 있거든요. 이런 거에 비하면 이제 이더리움이랑 이더리움 클래식은 뭐 오른 게 있기 때문에 음, 아직 위치가 좀 높은 편이죠. 자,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음, 뭐 에프오엠씨 본다고 우리가 뭐 즉각적인 대응을 할 수 있는 게 아닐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 그냥 편히 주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